어서 오세요. 입꼬리 살짝 올릴 수 있는 박시연의 다육식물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 경기도 구리시에 위치한 외갓집 다육이라는 곳에 지인들과 함께 왔습니다. 우리 꽃길만 걸어볼까요? 다육이랑 손잡고. 지금 보시는 것은 라일락이고요. 그쵸? 라일락이고 황홀한 연꽃이고, 그쵸? 황홀한 연꽃에다가 지금 가장자리에 있는 우리 다육이는 라울이죠. 라울이랑 콩란이 요렇게 해서 심어져 있습니다. 우리 2020년 수고하신 우리 구독자분, 시청자분들 2021년에도 꽃길만 우리 함께 걸어요. 꽃길만 걸으면서 이렇게 수형이 예쁘게 자리 잡아 있고 있는 것은 원종 프린티죠. 원종 프린티고요. 그리고 이 아이 이름이 뭘까요? 이 아이 이름 퍼럭 드립이라고 되어 있네요. 아주 아주 작은 우리 요즘 신품종의 50원짜리 크기의 모양이랍니다. 펄펄 모양이네요. 그렇죠? 펄펄 모양인데요. 수형이 잘 갖춰져 있는 우리 다육이들도 있고요. 이게 우리가 늘상 보는 아응무라든지 요런 이제 다양한 다육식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요건 핑크 아응무죠. 핑크 아응무가 요즘 인기가 참 많더라고요. 라울은 어느 누구나 다 좋아하시는 것이 라울이죠. 그렇죠? 라울입니다. 라울은 먹으면 먹을수록 딸기 향기가 좋은 라울이고요. 그렇죠? 라울입니다. 여기는 수형이 아주 예쁜 여기 우리 다육식물들도 있죠. 식물들도 있고요. 이렇게 금액이 착한 우리 다육식물들도 있네요. 그렇죠? 지금 보시는 것은 민토이 흑토이고요. 민토이 흑토이 자보금이죠. 자보금. 이 아이는 황홀한 연꽃인가요? 제가 보기에는 황홀한 연꽃 같아요. 그렇죠? 황홀한 연꽃이고 얘는 에쿠스인가요? 제가 보기에는 에쿠스 같아요. 에쿠스, 그렇죠? 에쿠스가 먹으면 참 이쁘죠. 그렇죠? 이렇게 다양한 식물들이 이제 있는 곳은 여기는 경기도 구리시 산흥동에 위치한 외갓집이라는 아주 이제 소규모의 키핑장 겸 판매하는 매장이랍니다. 크지는 않고요. 그래, 묵은둥이로 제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 아이는 이름이 아마빌레 같네요. 그렇죠? 아마빌레고 추위에 아주 강한 연봉입니다. 이름을 보여드려 볼게요. 자, 이름은 연봉이고요. 집시랑 연봉이랑은 조금 차이가 나지요. 그렇죠? 지금 보시는 것은 둥근이 피치 후리대죠. 둥근이 피치 후리대가 이렇게 수행이 예쁘게 갖춰져 있습니다. 그렇죠? 이 아이는 어떤 철화일까요? 어떤 철화일까요? 할로윈 철화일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확실하지는 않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묵은둥이 벤바디스고요. 벤바디스가 진짜 묵을 때는 얼마나 색상이 예쁜지 알고 계시죠? 지금 보시는 것은 벤바디스고요. 벤바디스 완전 묵은둥이 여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같은 벤바디스라도 보시면 묵은둥이가 보이시나요? 이렇게 예쁜 것이 벤바디스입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오렌지 몰로가 너무 맛있게 맛있게 색상이 익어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오렌지 몰로입니다. 오렌지 몰로가 아침 저녁 날씨 차이에 의해서 이렇게 12월달, 1월달, 2월달에 최고 이쁜 것이 우리 다육이들이죠. 그렇죠? 그리고 또 묵은둥이라야만이 이렇게 예쁜 색상을 접할 수 있습니다. 요 보시는 것은 어떤 걸까요? 붉은색이 라인을 손톱을 자랑하고 있는 우리 창인데요. 창은 이름표가 없으면 조금 힘들죠. 그렇죠? 힘들고요. 그리고 이제 또 우리 또 구독자분들이 좋아하시는 온솔로우입니다. 온솔로우가 먹으면 이렇게 예쁜 색상. 그래서 녹색의 온솔로우, 성장기의 온솔로우가 아니고 묵었는 온솔로우. 온솔로우 이름표 보이시죠? 제가 빼려니까 조금 힘들어 가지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온솔로우입니다. 자, 블루 엘프. 블루 엘프죠. 그쵸? 블루 엘프고요. 그쵸? 목대가 형성되어 있는 블루 엘프고요. 이 아이는 나나 후꾸미죠. 나나 후꾸미. 나나 후꾸미가 자구를 정말 예쁘게 따글따글하게 잘 굳어져 있습니다. 그쵸? 나나 후꾸미고요. 이 아이는 성령철화일까요? 그렇지 않으면은 오렌지 멀로 철화일까요? 이름표가 없으면 찾기 힘들어요. 그쵸? 자, 양진 들어갑니다. 양진이고요.
얘는 센세이션 철화입니다. 그렇죠? 센세이션 철화이고요. 얘는 수련일까요? 제가 보기에는 수련 같은데요. 그렇죠? 얘는 데스메치아 같아요. 그렇죠? 이름표가 없네요. 그렇죠? 데스메치아랑 비슷하게 생겼네요. 이렇게 또 조금 색 좀 희한하게 생긴 것은 라밀라떼 철화랍니다. 라밀라떼 철화고요. 라밀라떼가 또 이렇게 또 생겼군요. 자, 지금 녹색의 우리 온슬로우죠. 제가 조금 전에 묵었는 온슬로우를 보여드렸죠. 그렇죠? 지금 보시는 우리가 늘상 보는 그거는 온슬로우고요. 이 아이는 파랑새죠. 파랑새가 보니까는 자연군생 같아요. 그렇죠? 자연군생 같고요. 원종 엘레강스입니다. 원종 엘레강스. 이름 보이시죠? 원종 엘레강스고요. 이 아이는 창인데 군생으로 해서 이루어져 있네요. 보니까는 뭐 길바라든지 라자라 그런 종류인 것 같아요. 그렇죠? 야, 나나 후쿠미니가 이렇게 예쁘게 수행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나나 후쿠미니고요. 지금 여기는 보니까는 아주 한 30평 정도의 작은 매장을 가지고 있는데요. 경기도 구리시에 위치한 외갓집 다육이랍니다. 외갓집 다육인데요. 예쁜 화분체 구매도 가능하고요. 지금 보시는 것은 아르케인이라는 붉은색을 자랑하는 우리 창입니다. 아르케인이고요. 아르케인 진짜 예쁘죠? 아르케인이고요.
원종 에보니 슈퍼클럽.
자, 이 아이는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이죠. 슈퍼클론은 양쪽으로 해서 이렇게 손톱이 아주 예쁘게 해서 물을 들죠. 제가 보기에는 이 아이는 집시금 같네요. 그렇죠? 집시금 같죠? 집시금 같고요. 지금 또 보시면은 수연이죠. 수연이 아주 예쁘게 색상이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게 보니까는 자연 군생 같아요. 자연 군생 같고요. 여기도 벤바디스가 보시면은 이렇게 예쁘게 예쁘게 물이 들었습니다. 이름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름은 벤바디스고요. 그렇죠? 벤바디스라고 보이시죠? 그래서 묵은둥이들을 구매를 하시는 이유가 여기에 있죠. 아주 예쁜 우리 이제 벤바디스고요. 이 아이는 보니까 이름표가 없네요. 그렇죠? 이름표가 없고요. 양진입니다. 양진이고요. 이 아이는 라탕 같죠. 그렇죠? 라탕. 제가 보기에는 라탕 같고요.
오늘은 좀 싸게 드려.
그리고 시트리나고요. 시트리나.
저 가격 나온 거야, 지금?
그리고 파랑새입니다.
내가 알기로는
파랑새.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 많은 다육식물들을 이렇게 소유하고 있는데요. 흑장미 작은 사이즈의 흑장미 군생이고요. 아주 잘 다져졌네요. 그렇죠? 여기는 벤바디스가 되게 많이 있습니다. 트럼펫 핑키. 이렇게 작은 아이가 이름이 뭘까요? 진짜 예쁘네요. 그렇죠? 이 아이가 레트지아입니다. 레트지아인데, 레트지아가 이렇게 다져져서 저렇게 색상이 예쁘게 물이 들었네요. 레티지아고요. 큰 사이즈의 레트지아는 이렇게 이제 큰 사이즈가 있죠. 레트지아. 이렇게 많은 우리 다육식물들이 있는데요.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제가 우리 다육식물들을 한번 보여드렸고요. 여기는 경기도 구리시에 위치한 외갓집 다육이랍니다. 규모는 크지 않지만 아직까지 알차고 묵은둥이가 많은 우리 다육식물들이 있는 곳이네요. 그러면 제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여기는 경기도 구리시 산홍동에 위치한 외갓집 다육이었습니다. 또 오세요. 감사합니다.
아니 지금 한참 좋아지더라고요. 한참 좋아지더라고요. 느끼시는.